사도 바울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어떤 인물보다도 어, 많은 사역을 감당하였습니다. 교회도 가장 많이 개척했고 선교 활동도 가장 왕성하게 했습니다. 그는 스승 중에 스승이라고 말할 정도로 정말 성숙한 신앙인이었고 교사였습니다. 그러한 사도 바울이 이러한 태도를 가지고 봉사했다라고 우리들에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이 구절은 우리에게 다메섹의 바울의 다메섹 사건을 떠올리게 합니다. 다메섹 이전에 바울은 잡은 바 된 그것, 즉 이미 잡은 것을 향하여 달려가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잡힌 바 된 그것을 위해서 달려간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바울은 자신이 잡은 바 된 그것이 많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 받은 것과 베냐민 지파의 후손으로 정통 유대인이었던 것은 태어날 때부터 이미 잡힌 바 된 그것이었습니다. 비록 예루살렘이나 유대 지방이 아닌 이방인의 땅 다소에서 태어났고 자랐을지라도 히브리식 교육을 받고 히브리 말을 할 줄 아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쉽게 잡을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자신이 바리새인인 것과 율법에 대해서 신앙적인 열정을 가졌던 것도 다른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잡은 바 된 그것을 그리스도께서 잡아주신 것과 비교하니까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깨달은 바울은 자신을 잡아주신 예수님께 자신의 인생 전체를 다 던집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기 위해서 달려야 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과거에 잡았다고 여겼던 그것, 팔 일 만에 할례 받은 것, 이스라엘 족속이었던 것, 베냐민 지파였던 것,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었던 것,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고 열심히 교회를 박해했던 것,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었던 삶 등 모든 것을 다 잊어버렸습니다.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다가 부활하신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 이후로 그 일생 동안 한 방향으로 달렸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다 이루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죠. 우리 십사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세상에는 우리보다 선하고 뛰어난 사람이 정말 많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아무런 자격도 없음에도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부르심은 모두 은혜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상입니다. 그러나 부름의 상은 불러주셨다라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부르심을 받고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우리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그리고 죽을 때까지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데 이때 우리는 사도 바울과 같은 태도를 가지고 믿음 생활도 하고 교회를 섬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교만한 사람들은 아, 이만하면 됐다. 내가 더 이상 무엇을 섬기는가? 내가 교회 생활을 이렇게 오래 했고 교회 봉사를 이렇게 오래 했는데 내게 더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것은 교만한 생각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태도를 취하지 않고 그렇게 많은 경험과 경력과 수고와 열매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교만한 태도를 취하지 않고 겸손한 태도를 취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나는 여전히 부족해서 더 많이 배웁니다. 내가 여전히 부족해서 더 많이 섬깁니다. 내가 받은 은혜가 너무나 커서 여전히 하나님을 위해서 수고를 쉬지 않습니다. 이러한 겸손한 태도를 가지고 죽을 때까지 표대를 향하여 달려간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교회 생활을 아무리 오래 해도 또 직분자로서 아무리 오랜 섬김을 했다 할지라도 이 바울이 보여준 이와 같은 신앙적인 태도를 가지고 믿음 생활도 하고 교회 생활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더 배우고 더 섬기고 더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태도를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어지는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들이 어떤 태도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지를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눈물로 눈물을 흘리다라는 말은 심한 고통을 느끼면서 소리를 내어서 우는 모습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 눈물은 신세한탄이나 원한의 눈물이 아닙니다. 무엇이 바울을 그렇게 고통스러운 눈물을 흘리게 했는지 이렇게 증거하죠. 여러 사람이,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바울이 통곡하듯이 눈물을 흘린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의 원수로 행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바울도 그리스도 예수께 붙잡힌 바 되기 전에는 십자가의 원수로 살았습니다. 그런 경험이 있기에 사람들이 자신의 이전과 같은 삶을 사는 것이 너무나 가슴 아팠던 것이죠. 그런 그들의 삶이 구체적으로 이러하였습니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빌립보에 사는 사람들은 로마 시민권자로 로마 시민과 동일한 법 적용을 받았습니다. 현행범이 아니면 체포에서 면제되었고 로마 황제에게 직접 상소할 수 있었으며 정치에 직접 참여하는 권리도 있었습니다. 그런 것들은 그들의 큰 자랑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삶이 영원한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연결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화려한 삶을 살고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자리에 앉아 있어도 예수 그리스도에게 연결되어 있는 인생은, 연결되어 있지 않는 인생은 꺾여 화병에 담긴 꽃과 같습니다. 그 꽃이 아무리 화려하게 보여도 불과 일주일, 이주일이 지나면 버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사람은 자신들의 배를 하나님으로 삼았던 것이죠. 그들은 먹고 마시는 것을 목적으로 삼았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들은 수치스러운 것을 영광으로 생각하였습니다. 당시 각 도시에는 그 도시를 지키는 수호신이 있었고 그 수호신을 섬기는 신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전에는 신들을 섬기는 여사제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대부분 창기와 같았습니다. 그들은 사제들과 다산과 풍년을 기원하기 위해서 제사를 드릴 때에 성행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들이 밤이 되면 온 시내로 나와서 매춘 행위를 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가장 많이 돈을 벌어서, 가장 많은 돈을 벌어서 신전에 바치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그들 자신의 삶이 기준이었고 땅의 일, 세속적인 가치관이 자신의 삶의 전부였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세상적인 삶, 세속적인 삶에 어떻게 마침표를 찍을 수 있는지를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우리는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늘 시민이라면 그 하늘 시민에 걸맞는 행동도 해야 한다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고 땅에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로마 시대의 로마 시민권을 가진 자는 어디를 가나 우월적인 보호를 받곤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늘 시민권을 가진 자는 세상 통치권에 의하여서 영향을 받기보다는 하늘의 통치권자인 하나님 아버지의 통치하에 있는 자들인 것입니다. 특히 이러한 통치를 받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때 온전히 구원을 받는 반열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라고 함으로써 주님의 재림을 기대하고 참고 인내할 것을 우리에게 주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비록 이 세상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고난을 당하고 각종 시련을 겪는다라고 할지라도 또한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 정말 보잘것없는 미천한 자 내지 낮은 자로 분류될지는 모르지만 때가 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으로부터 영화롭게 되었던 것처럼 주님께서 오실 때 우리 성도들은 영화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을 기다리는 것은 이십일 절 말씀처럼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라는 희망과 확신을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천국 시민으로 변화된 몸으로 영광의 주님과 함께 영원한 왕노릇할 그날을 소망하며 참고 기다리라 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천국 시민은 과거나 현재를 사는 것이 아니라 장래 영화를 생각하며 현재를 살고 있는 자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저희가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저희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저희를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얼마나 소망적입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오실 그 소망의 날을 고대하면서 장래 영광의 날을 위하여서 오늘을 사는 그리스도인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날마다 영과 진리로 하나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고 오늘도 그 길을 신실하게 걸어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사도 바울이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 것처럼 이 땅의 시민이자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우리도 하나님께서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시민권이 이 땅에 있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있음을 우리가 믿습니다. 어리석은 생각과 태도를 가지고 믿음 생활하며 교회를 섬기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겸손한 태도로 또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을 목적으로 삼고 교회 생활도 하고 믿음 생활도 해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 삶을 신실하게 살아나기 위해서 하나님께 허락하신 삶의 자리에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성탄절, 성탄절 예배로 보냅니다. 어둡고 암울한 세상에 오셔서 희망이 전혀 보이지 전혀 없어 보이는 저희들에게 빛이 되어주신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예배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 온전히 의탁드립니다. 주의 길로, 선한 길로, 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